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께서 고발당하는 장면이죠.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우리는 마지막 심판대를 보자 그랬죠. 마지막 심판대에 우리의 죄들이 소리를 지를 겁니다. 우리가 죄가 있다고. 그런데 그 마지막 심판때에 우리가 우리의 죄들이 검사가 되어서 우리를 고발할 때 우리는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들의 고함치는 소리를 묵묵히 들으시고 아무 소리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의 죄들이 검사가 되어 우리를 고발할 그때에 우리의 모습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뒤에는 보혈을 흘리신 예수님께서 그 보혈을 쏟으시면서 우리를 안고 계시는 모습, 우리의 죄악을 위하여 죽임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는 더 이상 죄들이 고함 지르지 못하게 하시는 그들의 소리를 잠재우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폈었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자리로 끌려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끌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일이 생깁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구레네 사람 한 사람이 시몬이라는 사람인데 시골에서 올라오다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가는 장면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그 사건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집니다. 그리고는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니까 여인들이 주님을 따릅니다. 울며 슬피 울며 따라갑니다. 무리들도 따라갑니다. 구경꾼들이 따라갑니다. 그들이 구경합니다. 관리들도 따라갑니다. 그들이 비웃습니다. 군인들은 희롱하는 모습으로 주님 곁에 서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올라가는 그 장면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구레네 사람 시몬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구레네라는 동네는 북아프리카 해안 지방에 위치한 곳이랍니다. 그곳에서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온 거죠. 유대인입니다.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왔을 것입니다. 당시의 관습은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이 십자가형을 받고 십자가에 이제 달리게 될 때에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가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끌고 가는 거죠. 그리고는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는 그곳에서 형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우리 예수님은 몸에 힘이 없습니다. 왜냐니까 밤새도록 시달림을 당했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리고 대제사장의 법정에서 맞고 피가 터집니다. 채찍질을 당합니다. 온몸이 난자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 고통 당하시는 그 고된 밤을 지내신 겁니다. 온몸은 힘이 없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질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원래 십자가는 죄수가 짊어지고 가는데 충분히 짊어질 만한 무게입니다. 나무 두 덩어리 묶어놓은 거 웬만한 남자면 끌고 가는 거죠. 거리는 팔백 미터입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골고다 언덕까지 팔백 미터를 웬만하면 그냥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좀 피곤하긴 하겠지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힘이 없습니다. 밤새도록 맞았기 때문에, 밤새도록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 힘이 없는 거죠. 그런데 로마 병정이 그걸 보는 겁니다. 이대로 갔다가는 예수님 쓰러지고 넘어져서 더 이상 빨리 가지를 못하게 될 것이고 해를 넘기게 될 것이고 문제가 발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로마 병정이 생각하기에 이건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누군가를 징발하기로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로마 군대는 뭐든지 징발할 수 있습니다. 식민지 지역에 가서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은 땅도 징발하고 짐승도 징발하고 음식도 징발하고 사람도 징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끌어다가 갖다 쓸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이 로마 군대이죠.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나가는 걸 보고 야, 너 이리 와! 하고는 징발한 겁니다. 불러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로 하여금 지게 만들고 예수님 앞에 피 흘리시면서 처절하게 걸어가시는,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뒤를 십자가를 지고 따르게 만든 사건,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시몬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레네 사람 시몬, 이거 참 힘든 일입니다. 내가 왜, 내가 왜. 오늘 시몬이 계속해서 이야기할 것은 바로 그겁니다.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내가 왜 징발을 당합니까? 시몬은 구레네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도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사건이면 예루살렘 사람에게 맡겨야지, 나는 구레네 사람인데 왜 나에게 맡겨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나? 시몬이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한편으로 아쉽죠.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좀 둘러갈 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관심을 가지지 말 걸, 괜히 여기 와서 징발당하여서 이 십자가를 지게 되는구나. 물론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죽을 고생은 아닙니다. 질만 합니다. 팔백 미터 짊어지고 가면 됩니다. 그렇지만 하지 않아도 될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몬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왜? 나만 왜? 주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고 구경하고 있고 주위에 몰려 있는데 왜 나만 이 일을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아무도 지지 않는 십자가를 왜 내가 져야 하는가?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누가 져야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누가 지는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 십자가를 짊어질 힘이 없습니다. 밤새 맞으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인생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위대한 구원의 사역을 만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짊어졌던 그 십자가 힘들어서 지금 골고다 언덕으로 갈 수 없는데 누가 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잡혔을 때 여러분 알죠? 베드로가 멀찍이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제자 베드로도 멀찍이 따라갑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지는 이곳에 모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서 도망쳐갔지만 한 사람만 멀찍이 따라서 구경하는 사람이 있죠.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죠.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그 역시 멀찍이. 주님의 제자들, 짊어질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있는 자들 가까이 오지 못하고 멀찍이. 그리고 그 외에 따르던 사람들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람들은 구경했다 그럽니다. 관리들은 조롱했답니다. 군인들은 비웃었답니다. 모두가 십자가 곁에 있는 자들 구경하고 조롱하고 비웃는 자들이 넘쳐난 때입니다. 아무도 십자가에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손을 대려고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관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메고 가는 예수님과 관계 맺고 싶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멀어져 있든지 구경하든지 조롱하든지 비웃든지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탄은, 사탄은 인생들을 십자가와 관계없게 만들려는 것이 사탄의 의지입니다. 사탄은 우리 인생들로 하여금 절대 십자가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하려는 것이 사탄의 의도입니다. 아무도 십자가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십자가에 손대지 못하도록, 십자가와 관계 맺지 않도록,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그렇게 만들려 하는 겁니다. 아무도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합니다. 질 마음을 없애버립니다. 십자가 지는 것이 소모라고 생각하고, 십자가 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내가 손해보는 것이라고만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탄은 십자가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습니다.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지난주 살펴듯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결국 우리를 고소하는 우리의 죄악들을 입 다물게 만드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마지막 심판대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를 뒤덮어시고 그 심판대를 통과하게 만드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이 머무는 것, 우리를 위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그 십자가에 가까이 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십자가를 구경하게 만들고, 십자가를 조롱하게 만들고, 십자가를 비웃게 만드는 것이 세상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 지러 갑니다. 힘들게 처절하게 이제 죽기 위해서 걸어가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며 눈물 짓는 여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곧 있으면 있을 멸망, 곧 있을 심판, 그 엄청난 일이 다가올 때에 그걸 피하지 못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은 인생을 살려내기를 바라시고 세워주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멸망은 가까이는 예수님이 죽고 나서 조금 지나면, 수십 년이 지나면 있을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예루살렘이 초토화되어지는, 로마 군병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초토화시켜버리는 그 멸망, 그 멸망을 대비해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거기 또 더 포함되어지는 의미는 마지막 심판 때에 심판대 앞에 설 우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걸 걱정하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께서 가시는 십자가의 길은 죽음의 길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승리의 길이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이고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와 멀어져 있는 길, 예수님을 못 박는 길은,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지 않는 길은 바로 멸망한 길입니다. 예수님을 비웃는 길입니다. 죽이는 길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상관없는 자들이 결국은 가지게 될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십자가 위에 한 패가 있습니다. 그 패에 적혀져 있는 내용은 뭐냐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건 로마 병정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조롱하고자 하는 거죠. 자칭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쓰고 싶었던 겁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롱하려고 적어놓은 그 패가 사실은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리가 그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왕이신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오늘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뭔가 모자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분은 모든 인생이 따라가야 될 분입니다. 그분은 모든 인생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십자가와 상관없는 삶이라는 것은 그 능력, 그 생명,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과 상관없다는 뜻이기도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상황에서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있는가 하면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랐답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아멘. 이 절대절망의 순간, 절대절명의 순간, 위대한 예수님의 십자가가 눈앞에 펼쳐지는 그 순간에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고 군인들은 희롱했답니다. 위대한 능력이 자기 눈앞에 있는데, 그 십자가만 붙들면 그 능력이 자기들의 것이 되어지는데, 그 십자가 은혜 안에 있으면 위대한 생명이신 예수님의 능력을 자기들의 것으로 받을 수 있는데 그들은 십자가를 무시합니다. 십자가와 멀어집니다. 십자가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서서 구경합니다. 비웃습니다. 희롱합니다. 조롱합니다. 이게 오늘 십자가 옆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절대 십자가와 가까이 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다시 여러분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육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시몬이 왜 내가 져야 됩니까? 라고 말하지만 여기서 시몬만 십자가 지는 사람입니다. 시몬만 예수님 따르는 사람입니다. 시몬만 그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 되어졌다라는 게 오늘 이 본문에 숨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왕이신 예수님, 그분을 따릅니다. 피투성이신 예수님, 그분이 흐느적거리며 걸어가는 그 뒤를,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르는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간절하게 열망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된 저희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간절히 열망하시는 것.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주님께서 이걸 이야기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 왜 굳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겁니까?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 거지 왜 굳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답이 있습니다. 십자가 곁에, 십자가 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서서 구경하든지 비웃고 조롱하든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어느 목사님이 하는 일이 좀 과해 보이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하고 그분이 부지런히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고 가는 게 그냥 불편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왜냐니까 내가 안 하는 일을 그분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십자가에 동참을 하지 않으니까 괜히 내가 불평이 되어지고요, 서서 구경만 하게 되어지고 오히려 한편으로는 조롱과 비웃음까지 나타나집니다. 뭐 거기까지 하고 있나? 말을 저만큼까지 하고 있나? 왜 저렇게 과하지? 그분이 하고 있는 그 십자가를 지고 있는 삶에 내가 동참이 안 되니까 구경하게 되어지고 조롱하게 되어지고 비웃게 되더라, 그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의 죄가 검사가 되어서 우리를 비웃고 우리에 대해서 고발하는 그것을 잠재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저와 여러분들 죽어서 천국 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때문에 심판대에서 우리의 죄악들이 우리를 고발할 수가 없습니다. 고발하려고 하더라도 내 곁에 서 계신 예수님, 내 죄를 짊어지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께서 날 껴안고 계시기 때문에 내 죄가 나를 고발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는 그렇게 우리를 품으시고 천국 데려가겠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사는 과정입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가 잘 살기를 바라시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의 능력을 누리기를 바라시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 땅에 서 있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구경하고 서 있고, 주님의 십자가를 조롱하고 있고, 주님의 십자가를 비웃는 자가 아니라 그 예수님의 능력이 내 것이 되어지고 은혜가 내 것이 되어지고 주님의 사랑과 도우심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바라는 게 주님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는 너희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부탁한다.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그래야만 이 땅 살아가는 가운데 내 자녀된, 내 백성된 은혜와 능력을 누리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놀라운 위로와 사랑을 체험하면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다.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주님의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비, 비웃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여러분 조롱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잘하다가 한 부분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여러분 좋아 보입니까? 좋아 보여야 되죠. 그런데 내가 동참하지 않는 그 부분에 괜히 내가 반대하는 자가 되어지는 걸 경험하지 못했습니까? 괜히 조롱하게 되어지고 비웃게 되어지고 그럴 때가 많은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져라, 십자가를 져라. 십자가를 지고 너희들이 나를 따라야 제대로 따를 수 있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수님 마음이죠. 여러분, 오늘 로마 군대가 시몬을 징발했습니다. 야, 너 이리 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문맥을, 맥락을 보면서 쭉 읽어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은혜로 시몬을 징발하셨습니다. 시몬, 너 이리 와. 이 십자가 져. 그리고 나를 따라. 주님께서 그렇게 시몬을 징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따르는 사람, 주님의 십자가 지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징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 이리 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십자가를 네가 좀 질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래서 나는 네가 서서 구경하는 자가 안 됐으면 좋겠고, 이 놀랍고 위대한 내 능력이 진행되는 이곳에 너희들이 비웃고 조롱하는 자가 되었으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너희들을 붙들고 함께 가기를 바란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주님께서 징발하심에 그 주님 앞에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시몬을 징발하셔가지고요, 예수님께서 피 흘리고 가시는데 시몬이 그 뒤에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따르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고맙고 감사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격려를 하는 거죠. 시몬아, 잘하고 있다. 버텨내어라. 그거 지고 같이 가자. 응원해 주시는 하나님, 응원해 주시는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지고 가는 거 우리 주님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면서 격려해 주십니다. 응원해 주십니다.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요, 놀라운 위로와 능력으로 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요, 주님께서 우리 영혼을 살려내기를 원하시는데요, 그래서 우리에게 큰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따라가기 위해서 십자가 지고 있는 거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로와 격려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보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각자 지고 있는 십자가 계속해서 짊어지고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지기를 원하시는 십자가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버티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냥 주님께 마음을 내어놓읍시다. 징발하시는 주님 앞에 예 주님 쓰십시오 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이 땅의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참하게 하고 싶어합니다. 더럽게 하고 싶어합니다. 수치스럽게 하고 싶기를 원하고요. 사탄은 우리 인생이 속아 사는 인생이 되게 만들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만하게 만들고 무지하게 만들고 멸망의 길로 걸어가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보지 말게 합니다. 십자가에 관심을 가지지 못하게 합니다. 십자가와 상관없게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 지는 사람이 무지해 보입니다. 십자가 지는 사람이 불쌍해 보이고 십자가 지는 사람이 조롱스러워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이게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마음입니다. 혹이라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있는 게 조롱하는 마음으로 보여진다면 아, 이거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시고 이건 내가 져야 될 십자가구나 라고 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십자가 지워서 우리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십자가를 지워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을 빼앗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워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서서 구경하는 자가 되지 않고 비웃는 자, 조롱하는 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요, 피투성이 예수님의 뒤를 주님의 십자가 지고 함께 가는 삶, 그게 바로 주님의 자녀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징발하려고 하십니다. 그 주님 앞에, 예 주님, 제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마음에 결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